안녕하세요. 영이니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뜨개로그에서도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Rowan의 영문 무료도안 바텀업 가디건 완성작을 들고 왔습니다. 얘는 가디건 디자인인데 단추가 없고 그냥 이렇게 열어서 입는 디자인이에요. 제가 한번 그냥 이렇게 넣어서도 입어보긴 했는데 여기 끝에 부분이 꽈배기가 들어가서 그런지 아무래도 좀 더 넣었을 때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있는 게 아니고 이 부분이 좀 부풀어서 여기 골반뼈 부분이 좀 <laughs> 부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렇게 입거나 아니면은 좀 하늘하늘한 치마 같은 거에 넣어서 입거나 그래야지 조금 더 예쁠 것 같은 옷이에요. 저는 도안상에서 두 번째 사이즈를 원했는데 게이지 차이가 조금 나서 도안상 첫 번째 치수에 따라서 진행을 하면 이 옷이 두 번째 사이즈로 완성이 되는 옷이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사이즈로 진행을 했지만 지금 저한테 맞는 거 보면 두 번째 사이즈 치수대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작업하면서 제일 걱정됐던 건 이 팔뚝 부분이었어요. 제가 팔뚝살이 좀 있는 편이다 보니까 혹시 팔뚝이 안 맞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되게 팔뚝이 좀 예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엄청 불편하게 딱 맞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크지도 않고 정말 딱 레귤러한 핏으로 잘 맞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등판 먼저 작업을 하고 앞판 한쪽, 앞판 한쪽, 그리고 소매, 소매 이렇게 따로 다 떠가지고 이렇게 꼬매주는 작업이었는데 제가 떠봤던 도안 중에서 제일 어려웠던 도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꽈배기 무늬는 쉬웠어요. 꽈배기 무늬는 중학교 때도 했었던 거니까 괜찮았는데 요 비침 무늬가 어렵다기보단 그냥 좀 도안, 제 기준으로 도안에 조금 헷갈리게 설명이 돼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이해를 잘 못해서 무늬가 왜 계속 안 맞지 하면서 진짜 한 이틀 동안은 계속 이상하게 했다가 이해한 다음부터는 그냥 바로 쭉 무늬를 쉽게 떠서 이해를 했고, 처음에는 한 단 한 단 도안을 보면서 이번 단엔 요 무늬를 해야 하는구나, 또 이번 단엔 이 무늬를 해야 하는구나 이렇게 계속 보면서 진행을 했는데 앞판 요 정도 시작했을 때부터는 아, 이렇게 무늬가 규칙적으로 이어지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 무늬 부분은 도안 없이 그냥 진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어렵진 않고 쉬운 도안이었고요. 보시면 여기 앞부분은 다 꼬아뜨기 고무단을 진행을 해줬는데 조금 제 장력이 안뜨기 겉뜨기 장력이 달라서 그런지 코 모양이 균일하게 나오지 않는 것 같아서 그래서 조금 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도안을 어렵다고 생각했던 이유 중 하나가 어느 쪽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앞판 한쪽을 먼저 이렇게 다 만들고 나머지 한쪽을 이렇게 만드는데 요 암홀 부분까지는 그냥 쭉 일자로 뜨다가 암홀 부분부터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는데 그 <laughs> 암홀 부분 주름이 설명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반대 방향, 그러니까 만약에 이쪽을 먼저 진행을 하고 이쪽을 나중에 진행을 했다면 이쪽 앞판 주름을 그대로 방향만 바꿔서 따라해라. 이렇게 한 줄이 끝이에요. 그 주름 설명이. 요 먼저 진행한 부분이 요 암홀 주름 부분이 겉뜨기면에서 진행이 돼요. 근데 요 부분은 어떻게 주름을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웠고, 그리고 떴는데 길이가 미묘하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암홀 부분까지 또 다 풀러서 다시 진행을 했는데 그랬는데도 달라서 이거는 그냥 장력이 달라졌나 보다 어쩔 수 없다 하고서는 그냥 마무리를 해서, 이게 무료 도안이어서 그런지 도안이 좀 불친절한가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원래 제가 영문 도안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검색을 하면서 진행을 했던 적이 거의 없어요. 그냥 모르는 기법 정도만 검색을 해서 보는데 그냥 그 문장 자체가 이해가 안 돼서 구글에 검색해서 본 것도 여러 번 있었고, 뜨는 것도 좀 힘들었지만 꼬매는 게 진짜 어려웠어요. 이만큼 꼬매는데 저 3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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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걸렸죠? 처음에 꼬맨 부분이 하필 무늬가 있는 부분이어서 코 줍는 거를 어디서 주워야 할지 그것도 되게 많이 어려웠고, 그 다음에 한쪽 소매를 먼저 붙였는데 한쪽 소매는 이렇게 차라리 일자인 부분만 있으면 괜찮은데 일자인 부분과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 이 부분은 그래도 조금 차라리 쉬워요. 근데 이렇게 경사진 부분과 경사진 부분을 꼬매는 게 정말 정말 힘들더라고요. 되게 울퉁불퉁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부분 꼬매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렸고, 팔 이렇게 한쪽만 꼬매는데도 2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했다 풀렀다 했다 풀렀다 했다 풀렀다 엄청 많이 했어요. 여기도 보시면 코가 이렇게 줄어드는 모양이라서 코를 어디서 주워야 할지 여기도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몸통 여기만 빼고는 코 주워서 바느질하는 게 진짜 어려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 뒤집으면은 꼬맨 부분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꼬맨 부분 다. 여기 이렇게 다 꼬맨 부분입니다. 양쪽 어깨도 저도 나중에 뜨고 나서 알았는데 어깨 부분 이렇게 코 남는 거 보면 여기는 그냥 제일 가생이 부분만 남았는데 여기는 한 3코는 먹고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되게 깊게 주웠더라고요, 코를.
그래서 이렇게 되게 자세하게 비교해서 보면은 짝짝이인 부분이 진짜 많을 거예요. 근데 제 최선이었습니다. <laughs> 이게 최선이었고, 바텀업을 차라리 한국말로 되어 있는 도안을 먼저 도전을 했다면 이것도 되게 재밌고 쉽게 도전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코 줍는 거 자체가 설명 없었고요. 그냥 어디서 이렇게 주어라 그냥 설명 없었고, 요 방법 아니면 요 방법 아니면 요 방법 아니면 네가 원하는 방법으로 바느질을 해라. 요게 끝이었어요. 요것도 그냥 요 앞섭 부분을 같이 쭉 작업해서 올라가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고무단은 작은 치수로 진행을 하고, 여기 메리야스 시작하는 부분부터는 큰 바늘로, 사이즈가 큰 바늘로 바꿔서 작업을 해서 요 꽈배기 부분도 그렇고 고무단 부분도 그렇고 요 부분에 비해 조금 더 느슨해요. 요 부분이 좀 꽈배기도 작고 고무단도 조금 더 쫀쫀한 느낌입니다. 요거 제가 구실에서 사온 싱글 모헤어 진 인디핑크 컬러로 작업을 했는데, 요 실은 사실 제가 라라뜨개에 되게 인기 많았던 더스티 로즈 컬러 그 실이랑 합사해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요 실의 색감이 제가 원하는 더스티 로즈 컬러였어요. 근데 라라뜨개 더스티 로즈 컬러가 제 생각보다 되게 햇빛이 조금 많이 돌고 조금 더 물이 더 많이 빠진 듯한 그런 색감이어서 좀 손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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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갔어요. 그래서 그 아이는 제가 중고로 처분을 했고, 요 실만 남아서 뭘 떠야 하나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예쁜 도안을 만나서 예쁜 옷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요거 제가 세 겹 잡아서 4.5mm로 진행을 했고, 제가 가지고 있던 실이 그래도 꽤 남았어요. 바텀업 되게 약간 진입장벽이 높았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얘가 바텀업인 걸 알고 시작한 건 아니고 그냥 진행을 하다 보니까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회에 한번 바텀업을 도전을 해보자 해서 도전하게 된 바텀업인데 옷 자체가 되게 완성도는 높은 것 같아요. 바텀업의 장점인 요 어깨 라인, 암홀 부분과 어깨 라인을 제대로 살려서 조금 더 기성복에 가까운 그런 어깨가 딱 떨어지는 깔끔한 옷을 만들 수 있다. 근데 이 옷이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나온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들고, 이렇게 예쁜 무료 도안을 찾아서 제가 직접 작업을 해서 소개시켜 드리는 게 목표였는데 이번 달에 무료 도안은 요 Rowan의 글리터라는 옷이 되었습니다. 요 옷도 봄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디자인이라 지금 딱 2월, 3월에 작업을 해서 3, 4월에 같이 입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